여러분, 이게 레이첼 조님이세요.
어, 여보세요?
이채라, 아, 이채리야?
아, 이게 약간 delay가 있네요?
네, 그래서 유튜브는 가능하면은 소리를 완전히 줄이시거나 꺼버리시는 게 좋아요.
아, 그래서 이어폰 꽂았어요.
그래도 본인이 약간 더 헷갈릴 텐데, 그래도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울린다.
소리를 줄이고 나한테 집중하세요.
아, 네. 아, 근데 진짜 팬이에요.
또 대만형 팬?
아, 맨 처음에는 JN님 팬이었는데 너무
<laughs> 아, 이채라, 웃을 때 조금, <laughs>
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
우리 얘기 안
우리가,
별로 안 좋아해요.
들으시나 보다.
아유,
어.
<laughs> 약간 이게 너무, <laughs> 그렇게 안 웃었는데,
<laughs> 이렇게 웃으시니까. 아, 이건 내 웃음인가?
<laughs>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웃으시니까.
아, 나 그렇게 이상하게 안 웃었는데요?
아, 그랬나?
그런 거
대만형 팬?
우리만 그렇게 느꼈나 봐요.
나중에 한번 다시 보기 한번 보세요. 약간 좀 그렇게 웃었는데, 괜찮아요.
음. 이거 봐, 이거 봐. 딱 그 소린데?
아, 너무 <laughs> 웃겨서.
아, 너무 웃겨서요.
제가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?
저도 처음 해봐요.
그래서 너무
어.
<laughs>
신기해서 <laughs> 요즘 중국어 공부할 생각도 있어요. 제가 예전에 교포를 만난 적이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 교포로 만난 적이 있다고요?
어.
네, 그러니까 중국 분인데, 그러니까 그 중국에도 그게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인종이 조금 나뉘잖아요.
족이 있지, 족이 다.
네네.
민족이.
한족분 만난 적 있거든요. 근데 교포인데 한국말도 조금 해요. 부모님이 한국 사람이어서 엄마가. 그래서
아니, 갑자기 우리한테 지금 과거 연애사를. <laughs>
저 이거 되게 조금 쑥스러우니까 컨텐츠화는 하지 말아주세요.
무슨 컨텐츠야? 아, 귀여우시다.
무슨 콘텐츠를 해?
중국분은 다 한족이에요? 조선족은 아니세요. 그 나쁜 말은 아닌데, 아무튼 이런 말이 되게 논란이 될 여지가 높으니까 편집해주세요.
아니, 이미 생방으로 다 나가고 있는데 뭘 편집을 해?
<laughs> 지금 이거를 350분이 보고 있는데. <laughs>
저도 남동생이랑 잘 지내서 두 분이 너무 신기하게 생각해요.
어.
아, 본인도 잘생기면서 우리가 뭐가 그렇게 신기해요.
<laughs>
그러니까 조금 다른 인종 같아서.
아, 우리가요?
다른 인종은?
네네.
아니, 너무 긴장해서 헛소리 하신데?
어. 정리 단계래, 지금. 근데 아니, 대만 형님하고는 그래도 친구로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은데.
네. 네, 저는 결혼 생각이 빨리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
아니,
네.
외국인 한번 <laughs> 알고 싶어서.
왜 말하다 웃으세요, 갑자기?
아, 옛날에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걸 저의 전 남친이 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볼까 봐.
<laughs>
통화로 하는 게 더 목소리가 좋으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래요?
네네. 바쁘실 텐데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.
아니요, 안 바빠요, 우리.
아니에요. 안 바빠, 우리 한가해. 단 몇 분 동안 주제가 몇 번이 바뀌는 거냐고.
그러니까 주제를 진짜 빨리 바꾸신다. 대답하려고 그러면 다른 주제 얘기하고 계셔.
그러니까.
조금 쑥스럽고 긴장이 돼서.
근데 전혀 그렇게 안 느껴지는데요. 지금 우리를 갖고 놀고 계세요, 지금.
들었다 놨다 하고 계세요, 지금.
들었다 놨다 몇 번 하시는지.
아, 그리고 통화는 무제한이세요?
<laughs> 네, 통화 무제한이요.
괜히 또 신뢰가 되는 게 아닌지.
아, 아유, 별 말씀을.
아, 또 마음이 속이 깊으시네.
너무 친절하시다, 진짜.
음.
나 지금까지 이렇게 전화했지만, 통화 무제한이냐고 물어봐 주는 사람 처음 봤어요.
어, 그래.
아, 원래는 조금 곱게 웃는데요.
어.
의식적으로 조금 오늘 너무 재밌어서 힘드네요.
<laughs> 힘들대.
<laughs> 원칙적으로는 전혀 그런 것 같은데.
아, 원칙적이라 그랬어? <laughs>
원칙적이라고 하신 거죠?
네.
아, 그거 봐, 원칙적으로.
아, 원칙적으로.
두 분 되게 피곤해 보이세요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렇지 않은데.
아, 예, 주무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예, 주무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
들어가세요.
네.
네.
네.